엄청 슬픈 소식입니다. 우리 얼반 통신사 할인이 더 이상 없어. 그래서 제 통신사 할인 받아서 먹는데 좀 아쉬워졌어. 왜냐면은 얼반으로는 쥐엄마 거랑 쥐의 큰이모 거 이렇게 이용해서 먹었거든요. 오늘 주에 막 학교에서 누가 괴롭혔는지 학교에서 좀 침체되어 있었대요. 근데 우리는 뭐 모르니까 선생님이 뭐 장난감 애들 가지고 놀다가 뭐 뭔가 있었다 뭐 그런 얘기는 하는데, 후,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 따뜻해 따뜻해 이제. 어? <laughs> 주애 왔네요. 와, 날이 엄청 좋다 주애야. 엄마 자전거 안 갖고 왔는데 괜찮아 너?
아빠로. 아빠로.
왜? 그거 뭔데?
I do right.
어? 와이프 했어? 학교 어땠어?
Open.
학교 어땠냐고?
Open.
알았어, 기다려봐.
아빠 가야.
<laughs> 주애야, 니가 teddy bear 엄마가 그거 젤리 넣어줬는데, 어?
Gummy bear.
Gummy bear 넣어줬는데, 어? 그거 보자마자 친구들이 막 달려들어갖고 자기 거라고 막 그랬다며. 어?
I come bear.
어, 주애 건데.
She said it's her, mine, mine, and then they're saying it's theirs.
어. <laughs>
So like she was upset lunch <laughs> when she
I up.
너 때렸어?
I apple. I did
이빨 아파?
I.
떨어져, 일로 와, 주애야.
앉아 앉아 줘요, 앉아.
일로 와, 주애야.
앉아.
<laughs> 또 웃겨. <laughs> 그래서 막 선생님이 문자했었대, 주애 엄마한테. 이거 맞냐고, 주애 거. 누구 말을 믿어야 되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주애 엄마가 그거 넣어준 거라고. 그래서 웃긴다, 진짜. 애기들. <laughs> 에코에서 신발 하나씩 샀어요. 1+1이래갖고, 주애 신발 귀엽잖아. 이게 뭐 300리알 정도 되는데, 10만원? 근데 하나 사면 하나 더 들어가고, 이거 300리알. 하나 샀어요. 저는 뭐 그냥 샀어요. 주애 거 저거 신발 뭐 종류 별로 없어갖고, 저거 괜찮은데, 저거를 사이즈 한 개 더 큰 거를 같은 거 살까 하다가 이제 그거 샀어. 진짜 이제 거가, 오. 몸이 옛날 젊었을 때로 돌아간 것 같아.
여기 있다. 잡혔어. 오, 대단한데? 아니, 조금 했다고 몸이 이렇게 잡히네? 옛날에 또 제가 20대 초반에 4년 동안 운동을 한 적이 있거든. 그때 완전 진짜 이소룡 소리 많이 들었었는데 머리도 있어갖고 지금 머리카락이 없어서 좀 볼품없어 보이지만. 근데 왜 아직도 덥지? 지금 뭐 32도인데 밖에가 엄청 더워, 엄청 더운 그런 느낌이야. 또 뭐 운동을 이렇게 하니까 뭔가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 그렇게 규칙적으로 또 살다 보니까 몸은 피곤하지만 또 뭔가 뿌듯한 그런 게 있죠. 아침에 우리가 이렇게 성취를 했구나 그러면서 이런 데 와갖고 레드볼 뭐 이런 거 볼 때마다 참 편입해갖고 막 공부 엄청 열심히 하던 거 생각나고, 시험 2주 전에 학교에 짐 싸갖고 가갖고 거기 독서실이 있거든요. 학교 안에 샤워실도 있고 거기서 자고 <laughs> 계속 공부만 했어. 진짜 안 나가고. 뭐 수업은 들었지만 진짜 2주 동안 공부만 했어. 그래서 뭐 장학금을 여러 번 받긴 했죠. 그렇게 하고 이게 뭐 수업 몇 개만 들으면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수업을 7개씩 들었어요. 편입을 해갖고 욕심이 좀 많아갖고 수업을 항상 수강을 7개씩 들었어. 그래서 엄청 빡셌지. 그렇게 공부 안 하면은 진짜 성적 잘 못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죠. 첫 번째 학기 편입해갖고는 공부를 좀 설렁하다가 좀 별로 학점이 좋게 안 나왔어. 그러고 나서 정신 차렸죠. 아이, 공부 제대로 해야 되겠다. 그냥 하면 안 되겠다. 얘네들 못 이기겠다. 그래갖고 엄청 공부했던 기억이 있어. 3시 54분 퇴근했어요. 회사에서 일하다가 막 이빨 만지는데 또 빠져버렸어. 이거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치과 가기로 했어요. 예약은 안 되고 가서 기다리다가 되면 붙이는 걸로. 여기 카타르에서 이빨 이거 한 건데 옛날에 금니 빠져갖고 뭐 세라믹 뭐 이런 걸로. 근데 그걸 잘못 붙여놔갖고 계속 빠져. 연중 행사인 것 같아. 아?
Lunchbox.
런치박스? 어. <laughs> 맞아. 아빠 런치박스지? <laughs> 학교 어땠어? 제이야? 응? 학교 어땠어? 팝콘 먹어? <laughs> 학교 어땠어, 제이야? 응? 학교 어땠어?
왜
어, 새거 신었네. 아빠도.
아빠의
응, 아빠랑 어저께 샀지? 와. 응.
my shoes.
어, same shoes야? Same price야, 주야. Same price. 같은 가격. 아빠 거랑 주의 거랑 똑같아. 가격이 애기 거랑 아빠 거랑 똑같아. 어, same price.
Wake up!
이게 응?
Wake up!
이거? 뭘?
어디 가격이 똑같냐? 아빠랑 같이 앉아?
Yeah.
좀 멀리 가야 되는데? 알았어, 기다려봐. 치과 와서 붙였어요. 뭐 얼마 안 걸렸네. 그래도 몇 시간 걸릴 줄 알았는데. 또 떨어질 것 같긴 하지만 뭐 어쩌겠어. 한국에 갔을 때도 한번 붙였던 것 같은데 그때도 한번 떨어지고 이게 한 4번째 떨어진 것 같아.
No.
치과 근처에 이 아스파이어 공원이 있죠? 영감공원 여기 왔어. 걷다가 집에 가기로 했어. 한 20분 걸을 거야. 쥐 이거 뭐야? 아, 쥐 엄마가 뭐야? 오늘 삼겹살 먹고 해준다 그래갖고 받기로 했어. 가, 쥐야. 오리 보라, 오리. 거기 앞에 그거 맡겨잖아. <laughs> 그렇게. 어제 못 갔어. 너, 이거 뭐 안장을 좀 높여줘야 되겠는데? 키가 좀 많이 큰 것 같은데? 저 신발 되게 좋아요, 어저께 산 거. 오리 보러 가자. 저쪽으로 가야 돼, 오리. 엄청 멀어, 너 좀 멀리 가야 돼.
Follow 엄마.
친절한 언니가 옆에서 빵 줘갖고 빵 막 던져주고 있어, 우리. 우리 많아. 근데 친절한 언니가 빵 하나 줬는데 그 통째 던져갖고 새거 하나 또 받았어. 조금씩 찢어갖고 주고 있어. 빵을 통째로 주고 갔어. <laughs> 덥다고 갔어. 덥다고 그냥 가버렸어. 주택단지 안에 이렇게 전기 충전하는 차가 있네. 우와, 씨. 충전기 저렇게 설치해놨어요. 이거 전기차인가 저게? 아닌데? 뭐지? 어. 와! 와! 와, 와, 엄청 잘해. <laughs> 나와서 물방울 놀이하다가 갑자기, 아파트 그래! 진짜 무서워. 이미 전 젖었어요. 주위가 이렇게 해갖고. 주체가 안 돼. <laughs> 자, 이렇게 노는 거지. 자기 자신한테 저걸로 갖다가 다 쏟아버렸어. 자동차? 아, 진짜. 그러셔. 마음대로 하셔. 그러고 나서 이제 푹 자는 거지. <laughs> 봐봐. 표정 봐봐. 엄청 행복해. 참, 뭐하셔? 왜, 뭐, 더 있어? <laughs> 어어. 조심해. 머리 박았어? 아파? 조심해야지. 무거워. 안녕. 잘 자. 아, 참. <laughs> 안녕.